안녕하십니까. 밀워키 대놓고 리뷰하는 남자 밀대리입니다. 오늘의 제품은요, 바로 6인치 체인톱입니다. 이번에 새로 나온 12V 체인톱은 6인치의 아주 짧은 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휴대성도 매우 좋아 보입니다. 일단 가장 크게 변화된 점은 이 가이드입니다. 손잡이가 달려있기 때문에 균형과 힘의 분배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체인톱은 안전장치는 필수로 달려 있어야 됩니다. 이 트리거를 누르지 않게 되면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. 이뿐만이 아니라 이 커버를 뺄 수 있는 육각 볼트를 가지고 있고요. 반대편으로 보시면 육각 렌치가 위치해 있습니다. 밑으로 내려서 빼면 아주 쉽게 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체인톱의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오일일 텐데요. 이 투명한 오일 주입구는 체인톱을 쓰면서 오일이 없어짐을 조금 더 시각적으로 잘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오일이 떨어질 때 바로바로 채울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겠죠. 블레이드 옆에 보면 이런 식으로 스파이크가 나와 있습니다. 이 스파이크는 나무를 절단을 할 때 조금 더 깊게 그리고 정확하게 자를 수 있게 가이드 역할을 해주기도 합니다. 기존의 18V의 제품에서는 이 블레이드 자체가 많이 간격이 벌어져 있습니다. 12V 체인톱은 간격이 매우 좁아요. 그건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? 18V 체인톱은 plunge cut이 되지 않습니다. 수직으로 자르게 되면 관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앞부분에 닿아 있는 날이 적기 때문이죠. 하지만 12V는 날수가 많기 때문에 plunge cutting도 가능하고 다용도로 조금 더 깨끗한 절단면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는 블레이드를 탑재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배터리 게이지 표시가 있고요. 배터리가 얼마나 잔량이 남아있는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게 도와주는 배터리 잔량 게이지가 위치해 있습니다. 여기 제품의 밑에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. 보다 효율적으로 공구를 거치시킬 수 있게 뚫어 놓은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첫 번째 보시면 아시겠죠? 지금 제가 한 손으로 아주 쉽게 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왼쪽에 있는 이 체인톱은 기존에 밀워키에서 출시를 한 18V FCHS라는 제품입니다. 엄청나게 무겁습니다. 근데 한 손으로 들 수 있을까요? 잘 못 들어요. 사실 들고 가다가 힘이 다 빠져가지고 작업할 힘이 없을 거예요 아마. 이 무게가 대충 한 7kg 정도 됩니다. 하지만 이 M12V 무게가 2.3kg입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특징, 뛰어난 절단 능력입니다. 76mm의 절단 범위를 가지고 있고요. 6A를 탑재를 시켰을 때 소나무 76mm짜리를 50개나 자를 수 있는 절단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조금 더 가볍게 쓰시고 싶은 분들은 이 6A 배터리를 빼시고 3A 배터리로 장착을 하시면 훨씬 더 경량으로 들고 다니실 수 있고요. 그래도 한 반 정도인 80개 정도의 소나무를 절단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아주 높은 절단 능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섬세한 커팅이 가능합니다. 이 체인톱 같은 경우에는 날의 회전 방향에 따라서 절단을 시키기 때문에 아주 정교한 작업이 가능하고요. Plunge cut이란 목재 작업을 수직으로 하는 작업을 말을 하는데요. 이 체인톱은 수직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진동이 없겠죠. 첫 번째, 일단 분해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이 날을 교환을 할 때는 배터리를 빼고 하시기를 권장이 아닌 필수입니다. 매우 날카롭기 때문에 항상 장갑을 착용을 해주세요. 이 육각 볼트를 이렇게 풀게 되면 이 플라스틱 가이드를 뺄 수가 있어요. 중요한 관리법은 별거 없어요. 오일만 잘 넣어 주시면 됩니다. 이 동그란 부분이 바로 오일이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근데 나무 작업을 많이 하시고 나면 동그란 부분이 막혀버려요. 이 오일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. 그렇게 되면 당연히 날에도 손상이 갈 거고 제품에도 무리가 가겠죠. 그래서 항상 이 구멍 부분을 깨끗이 청소를 해 주셔야 됩니다. 날을 체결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배터리를 분해를 해줍니다. 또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똑같은 체인톱인데 가이드가 여기에 부착이 될까요, 안 될까요? 당연히 됩니다. 가이드를 부착을 시킬 땐 이렇게 레일에다가 체인을 꽉 물려준 다음에 끝부분을 이렇게 걸어주게 되면 약간 이런 식으로 느슨해져요. 이렇게 탄성을 조아주어서 이 체인 레일을 조금 더 견고하게 밀착시켜 줘야 됩니다. 또 꽉 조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. 너무 꽉 조아 주시면 안 돼요. 이게 날이 돌아가면서 절단을 시키기 때문에 이걸 꽉 조아 주시면 이게 마찰력에 이기지 못해서 이게 튕겨져 나갑니다. 이게 터져버려요. 이 날 자체가. 딱 어느 정도, 요 정도 약간 벌어질 수 있을 만큼만 쪼아줘야 됩니다. 꽉 쪼아줘 버리면 이게 날이 터지기 때문에 아주 위험해요. 이 육각 볼트를 쪼아주시면 끝! 이건 12V 제품이고 6인치로 나온 모터를 가지고 있습니다. 6인치 전용의 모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16인치 모터를 가지고 있는 레일은 호환은 되나 작업면에서는 뒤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뭐 굳이 이렇게 호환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지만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가이드를 호환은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. 볼매 체인톱, 아주 간단한 작업을 할 수 있는 체인톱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생각 외로 목조주택을 지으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할 것 같고 소나무 150개 자를 수 있는 파워풀한 그런 능력도 갖고 있기 때문에 볼매 체인톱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고 정말 좀 신박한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오늘로써 이렇게 12V FHS unboxing을 마치고 5탄에서 따끈따끈한 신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